안녕하세요. 공주네다육이화원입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판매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저희가 작년부터 해가지고 공주네다육이화원이라는 이름으로 다육이 판매를 했었는데요. 올해부터는 공주네 플랜트라는 이름으로 관엽식물까지 같이 판매를 할까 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제일 첫 번째 2023년 봄 신상 제일 첫 번째 상품이에요. 이 아이들은 라울 대품이고요. 작년에 판매했던 핑크 라울은 아니고요. 이 아이들은 일반 라울이에요. 라울 바가지분이고 대품입니다. 냄비분 대품이에요. 이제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가로로 이렇게 보시면 30cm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이 아이들 가로 30cm 나오고 있고요. 요게 소품입니다. 3,000원 판매하는 소품이에요. 요즘 화초값이 다 올라가지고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작년에 2,000원 판매했었는데요. 소매, 소품 하나에 3,000원씩 판매하고 있는 아이예요. 매장 판매가 3,000원입니다. 요 아이랑 비교해 보시라고 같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보시면 요 아이는 아직 물들어가는 감은 없어요. 근데 사이드부터 끝 입장부터 살짝살짝 봄 햇살에 물들기 시작했는데요. 요 아이는 택배비 포함해서 30,000원입니다. 택배비 포함해서 30,000원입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샘플 아이들은 이렇게 있고요. 수량은 70개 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수량 70개 정도 준비되어 있어요. 택배비 포함해서 30,000원입니다. 요 아이들은 수형이 배송 중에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단독 배송을 할 거예요. 그래가지고 택배비 포함해서 가격을 측정했고요. 요렇게 조금 저렴하게 대품 한번 키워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수형 잡아가면서 물 들여가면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아이들 제가 요 사이즈를 작년에 조금 물들고 묵둥이인 아이들은 5만원 이상씩 판매하던 아이들이에요. 네, 좀 특가로 드릴게요. 바가지분이고요. 냄비분 30cm 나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수형 좋은 아이들 먼저 나갈 거고요. 이렇게 전부 다 지금 수형이 다 좋아요. 가지고 있는 애들 지금 수형 전부 다 좋아요. 그러니까 배송 중에 끝부분 부러짐은 있을 수 있어요. 그 부분은 양해 부탁드릴게요. 요렇게 라울 샘플 이쪽에 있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수량은 70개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. 선착순으로 이쁜 아이들 먼저, 수형 이쁜 아이, 제 눈에 <laughs> 이쁜 아이들 먼저 이렇게 나갈게요. 최대한 밥 많고 뽀글뽀글한 아이들 먼저 나가겠습니다.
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택배비 포함해서 30,000원입니다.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